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 주님 탄생하신 이 기쁜 새벽에 여러분 함께 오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11시에 예배가 있어서 새벽에 좀 많이 못 오신 것 같아요. 여러분, 소수지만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또 동방 박사들처럼 또 목자들처럼 예수님 탄생하신 그 새벽에 또 깨웠던 그분들 같이 주님의 은혜 안에 있는 우리인 줄 압니다. 얼마 전에 미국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수도다라고 미국의 이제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게 잘했다, 그거 못했다, 의견이 많아요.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건 나중에 역사가 좀 평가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한 배경은 베들레헴입니다. 그 말씀이 누가복음 1장, 2장 1절에 쭉 위에 보면 있는데, 그 배경은 당시 로마 황제가 로마 제국에 속한 모든 백성들에게 고향에 가서 호적하라라는 명령 때문에 요셉 마리아가 호적하러 가다가 아기를 낳는 일이 있고, 그곳이 베들레헴이 됩니다. 베들레헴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러한 곳이 되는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 우연처럼 보이죠. 그러나 그 당시 권력자인 로마 황제의 명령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고요. 더 거슬러 올라가면은 구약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베들레헴을 예수님 탄생하실 곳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당시에 이런저런 많은 권력자들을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 개인이든 교회든 또 나라든 간에 우리가 행간을 읽어보면은 하나님의 섭리를 뒤늦게 깨닫고 인정하는 일들이 종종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 부를 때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아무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라는 찬송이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세월이 지나갈수록 또 나이가 먹을수록 인생을 경험할수록 우리가 경험하는 고백하는 그러한 찬송이기도 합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누가복음 2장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이제 베들레헴 근처에 있던 목자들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본문에 쭉 보시면은 천사라는 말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2장 9절에 보시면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라고 주의 사자, 천사를 말하죠. 10절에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천사가 나오죠. 또 13절 보시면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라고 오늘 본문에 세 절에 보시면은 천사, 천사, 천군 천사 이런 천사에 대한 호칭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성경을 보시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천사를 나타내는 말씀이 아주 많이 나오죠. 창세기에 아브라함도 롯도 또 사사인 삼손도 기드온도 또 다윗 왕도 그들의 고백을 보면은 천사를 만났다, 천사의 도움을 받았다, 이런 말씀들이 아주 많이 나오게 됩니다. 신약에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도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와서 수태고지를 알려주는 일이 일어나고요. 오늘도 예수님 탄생하시는 그날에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나서 직접 예수님의 탄생을 알려주는 놀라운 일들이 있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특별히 히브리서 1장을 보시면 천사는 하나님의 일꾼이다라고 말씀을 하죠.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에게 뭔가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실 때 그때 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시고 뭔가를 보여주시는 일들이 종종 일어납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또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24 장로와 함께 찬송하는 것이 있고, 우리의 기도를 천사들이 기도의 향을 받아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올려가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13절, 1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누가복음 2장 13, 14절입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송했다라고 말씀해요. 찬송하는 일이 천사들의 가장 중요한 일인 것을 봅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사람이 정말 찬양을 너무 아름답게 잘하면은 천상의 목소리다, 천사의 목소리 같다, 그렇게 우리가 칭찬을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본문 누가복음 2장은 예수님의 초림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오시는데 반응이 아주 극명하게 갈리죠. 하늘에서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천군 천사가 다 동원이 돼요. 찬송하고 사람들에게 고지하고 알려주고, 하나님의 일이 천군 천사가 다 동원이 되어서 일어나는데 이 세상에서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오히려 예수님 탄생을 방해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당시 왕이었던 헤롯도 예수님의 탄생을 즐겨하지 않았고요. 오히려 2살 아래에 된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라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의 초림을 보면은 참 묘하죠. 하나님께서는 정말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역사하는데 이 세상의 사람들은 관심이 없고요. 오히려 거부하고요. 오히려 예수님 오는 것을 그때 왕권을 가진 헤롯이 죽이려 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지금도 그렇지 않은가 싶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감사하는 사람들은 점점점 작아지고요. 크리스마스를 이용해서 뭐 여행을 가든 또 뭐 장사를 하든 하는 일들은 세상에 점점점 많아지는 일들이 일어나죠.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 선택받은 사람들은 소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새벽에 함께 오신 것 잘 하셨고요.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이고 또 지금 동방박사들처럼 또 목자들처럼 예수님 탄생을 지켜보는 그러한 귀한 아침이다 라고 생각하시며 예수님을 맞이하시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쭉 보시면 예수님의 초림은 조용하게 오셨지만 예수님의 재림은 아주 큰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또 하나님의 호령으로 친히 오시는 그런 공개적인 일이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에 보시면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천지를 흔드는 호령 소리, 천사장의 나팔 소리로 예수님이 재림을 하시게 됩니다. 또 사도행전 보시면 구름을 타고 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세상이 다 알도록 공개적으로 예수님은 재림하신다고 말씀하죠. 초림은 예수님이 아기 예수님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재림은 심판주로 만왕의 왕으로 예수님께서 당당하게 오시게 됩니다. 이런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보느냐, 그것이 우리의 숙제이고 우리 사람 인간 편에서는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부분이죠. 예수님의 탄생을 알아보게 하시는 그런 귀한 징조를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11절, 12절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지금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말하기를 구주가 나셨다. 예수님이 나셨다. 근데 어떻게 해요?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면 그것이 너희에게 표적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것을 보여주는 몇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성경에 보시면 표적이다, 기적이다, 이적이다 라는 말을 혼용해서 쓰고 있는데, 표적이라는 말은 영어로 사인이라는 단어로 표현됩니다. 곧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사람들이 눈치를 못 채거든요. 알아보지를 못하니까 하나님이 사람들 눈에 보이게 눈에 보여주는 것, 이것이 표적, 사인이라는 거죠. 우리가 어디 고속도로나 또 이제 국도를 타고 난 모르는 지방 도시를 가다 보면은 여기 뭐 원주, 강릉, 부산, 대구, 뭐 광주 이렇게 좀 사인이 나와요. 그럼 아, 여기가 이쪽으로 가면은 부산이구나, 이쪽 가면은 광주구나, 또 저쪽 가면은 속초구나. 이걸 우리가 사인을 보고 표적을 보고 우리가 이제 알아내서 그곳의 목적지에 도달하게 되죠.
그것처럼 지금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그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 이 아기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구세주의 표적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표적하면 대개 뭐 엄청난 것을 이야기할 때도 있는데 오늘 말씀 보시면 아주 심플해요. 강보에 싸여 있는 어린 아기, 그 어린 아기가 바로 하나님이 보내시는 메시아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 믿으면서 때때로 그런 기도를 하시면 좋겠어요. 우리 믿는다는 것이 때로는 되게 추상적일 때가 있고, 또 때로는 우리가 뭐 하나님이 영이시어서 우리 눈에 안 보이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내게 하나님 살아계심을 알 수 있는 표적을 내게 좀 보여주십시오 라고 여러분 가끔 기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든, 우리 눈에 뭔가 좀 보여주는 것이 있든, 우리 손으로 좀 만져지게 하는 것이 있든, 느껴지게 하는 것이 있든, 이런 일이 가끔 일어나거든요. 이게 매번 그런 것을 의지하면 이것은 신비주의로 잘못 빠지게 돼요. 그러나 우리가 일생의 결정적일 때 몇 번은 하나님, 제가 믿음이 적습니다. 저에게 하나님 살아계심을 알 수 있는 그런 좀 표징을 보여주십시오. 시편도 보면 그런 말씀하거든요. 하나님 내게 은혜의 표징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 살아계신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더 잘 믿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심으로 하나님 살아계심을, 우리가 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임을 보여주시는 놀라운 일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탄의 아침, 여러분 동방박사들과 목자들이 아기 예수님, 강보에 쌓여있는 아기 예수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했죠. 14절 보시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는 찬송을 한 것처럼 오늘 우리도 천사들의 이 찬송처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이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받은 사람들, 우리 믿음의 사람들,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는 한날 되게 해 주십시오. 우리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성탄의 기쁨, 또 성탄의 은총을 또 누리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